석유화학 분야 투자로는 국내 최대 규모인 9조 원대의 S-오일 샤힌 프로젝트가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공사가 착착 진행되며 현장 인근 지역의 원룸이 동이 나는 등 오일머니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데요. 샤힌 프로젝트 공사 현장을 박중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로 10m, 세로 40m, 무게 3,200톤의 초대형 설비가 두 개씩 마주보고 네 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원료를 열분해해 석유화학 제품을 만드는 설비인 cracking heater로 스팀 크래커의 핵심 장치입니다.
샤힌 프로젝트의 스팀 크래커는 연간 180만 톤의 에틸렌 생산 능력을 보유한 단일 설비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의 시설로 고효율 가스터빈 발전기를 통한 자가 발전과 폐열 회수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에너지 효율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S-오일이 9조 2,500억 원을 투입하는 샤힌 프로젝트가 지난해 3월 첫 삽을 뜬 이후 전체 공정의 40%를 완료했습니다. 축구장 123개를 붙여놓은 88만 제곱미터의 폴리머 공장과 스팀 크래커 등 고부가가치 석유화학 제품 생산시설이 2026년 상반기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 샤힌 프로젝트가 착착 진행되며 현장 주변 지역도 오일머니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 유동인구는 공사 전에 비해 18%, 신용카드 매출은 2년 사이 38% 늘었고 원룸 빈방도 43%가량 줄었습니다. 시설물 공사가 본격화되면서 투입 인력도 늘어나자 지금은 원룸은 구할 수조차 없고 월세도 많이 올랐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어떤 35만 원 선이었던 게 한 40만 원, 45만 원까지도 지금 입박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방이 많이 부족한 시기입니다.
인력이 더 많이 필요한 내년 3분기쯤에는 하루 14,000여 명이 현장에 투입될 것으로 보여 샤힌 프로젝트 특수 규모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S-오일은 샤힌 프로젝트가 완공된 이후에도 상시 고용 400명 이상과 3조 원 규모의 경제적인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